네, 이렇게 작은 이파리를요 하나씩 이렇게 놔주세요. 이렇게 모양을 뭔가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으셔도 되고요. 그냥 이파리를 재현하다시피 이렇게 쭉 놔주시고 여기에 떡을 하나씩 놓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시는 건데요. 자, 예. 송편 본인이 맞춰서 예, 놔보세요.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예, 떡을 좀 다른 떡도 떡이 좀 크다 싶으면 반 잘라서 놓으셔도 되고요. 예. 이렇게. 자, 하나 더 놔볼까요? 이쪽에? 우리가 떡은 어떻게 담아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은 보다는 이렇게 좀 자유스럽게 담으면 훨씬 더 이게 보기 좋게, 아이고 얘가 굴러다니네요. 이렇게 좀 여유로운 맛이 있잖아요. 예, 이렇게. 네. 어떠세요? 여러분들이 봤을 때 우리가 그냥 떡을 한 뭉티기로 담는 것보다 훨씬 얘가 더 자유스럽고 예뻐 보이잖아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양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예, 이 정도로 해서 떡을 담아주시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그런 상차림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. 예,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이 마음에 드시나요? 우리가 첫 번째 스타일, 그 다음에 이렇게 자유스럽게 좀 담은 스타일. 예, 떡을 많이 담으려고 하지 말고 요즘은 이런 상차림은 사실은 음식도 중요하지만 사람 간의 대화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화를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분위기를 내주는 그런 연출법, 이게 푸드 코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추석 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담쟁이 잎은 공짜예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예, 꼭 담쟁이 잎이 아니어도 좋고 나뭇잎 무엇을 사용하셔도 아주 보기 좋게 여러분들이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